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금일 한자 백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자, 오늘 함께 살펴볼 글자는 이 글자입니다. 네, 여러분이 아시는 그 글자, 귀신 귀자인데요. 아직까지 목 상태가 좀 좋지 않습니다. 자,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 글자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귀신 귀자이고 장음이네요. 그리고 준 삼 급에 배정되어 있고, 네, 이 글자는 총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첫 번째 이게 귀신머리 불, 그리고 어질 인, 어진 사람 인, 그 다음에 사사, 사사롭다 할 때 사죠. 예, 사자로 구분할 수 있겠습니다. 한번 먼저 써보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나라하고 일본 등지에서는 네, 이 글자를 이렇게 나눴습니다. 십 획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게 십 획이고요. 주로 중국 간화자 쪽에서는 이걸 구 획으로 씁니다. 아래를 한 번에 내리는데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렇게 한 번에 내리기도 합니다. 어, 그렇게 획순이나 이런 게 중요한 건 아니니까요. 네, 참고로 알아두시고 우리나라에서는 이것을 정자체로 이렇게 십 획으로 쓴다 정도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귀신이란 뜻이 어떻게 나왔을까요? 이 귀신 귀자를 설문해자에 찾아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람이 돌아가면 그것이 귀가 된다. 그러군요. 인간이 죽어서 다시 원상태로 돌아가는 것이 귀라고 되어 있군요. 자, 그리고 네, 사람인의 뜻을 따른다고 했는데 인은 없죠. 어딘 사람 인이 있을 뿐이니까 이것과 사람인을 같게 생각을 한 겁니다. 그래서 사람의 뜻을 따르고 네, 곧 뜻, 의미는 사람에게 있고 사람과 관련된 거죠. 그 다음에 어, 귀신의 머리를 예, 닮아 있는 것이다. 상형은 이 부분이 상형인가 보네요. 그렇죠? 그리고 귀신은 음에 해당하고, 그렇죠? 음기가 있고 어, 해를 가함으로, 나쁜 의도로 해를 가함으로 어, 이런 사사사자도 뜻을 나타낸다고 보면 된다. 결국 귀신 귀자에서 이 글자는 상형이고요. 나머지 글자는 뜻을 나타내는데 이거는 사람과 관련되어 있는 것, 그리고 사사사도 어, 사사롭게 사람을 해야 하는 거니까 공평하게 하지 않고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뜻이다. 그러니까 형태, 뜻, 뜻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설문의 이 사사사자를 찾아보면 네, 간사한 것이다. 이 간사할 사자와 뭐 동자인데 사특할 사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마침 사특할 때 특자는 지난번에 익명할 때 그 익자가 몰래 숨어서 무언가를 계략을 꾸미는 걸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이게 사특하다, 사악하다의 뜻도 마침 가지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같은 글자가 나오니까 좀 반갑네요. 자, 그래서 사사로울 사자는 좋지 않은 것이다, 나쁜 것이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귀신이 해를 많이 가한다고 생각한 모양이에요. 사람이 돌아갈 곳인데 왜 해를 가한다고 생각했을까요? 그리고 예, 주에 보시면, 설문해자 주에 보시면 네, 이 사람 인보다는 어진 사람 인자의 뜻을 따르고, 그 다음에 이게 그 귀신머리 불자라고 말씀드렸죠. 불자라는 거는 귀신의 머리를 본뜬 것이다. 그리고 귀신 할 때 신은 양에 해당하고 귀는 음에 해당하는데, 양은 공변되고 공정한 것이고 공평한 것이고, 음은 사사로운 것, 자기의 이익을 탐하고 예, 누가 보더라도 인정하지 못할 것들, 자기에게 유리한 것만 하는 게 사사로운 것이죠. 네, 해당하니까 네, 당연히 이것도 네, 사사롭다, 좋지 않다의 뜻으로 여기에 들어갔다라고 예, 설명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예, 여기 위에 있는 거는 귀신머리 불자고, 예, 이 공자 같은 경우는 공변될 공인데, 공변대자를 찾아보면 네, 공평할 공으로 돼 있어요. 그 한국 어문회에서는 공변될 공을 보시면 공판에서, 아, 공반에서 왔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어쨌든 공평하게 하는 것이죠. 누가 봐도 수긍할 만한 네, 그런 판단 기준이 공변된 것이죠. 어쨌든 공평하다. 그거의 반대말은 사사롭다. 그렇죠? 그래서 사사, 사자가 여기 들어갔다라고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어, 허신의 설문해자 같은 경우는 소전부터 네, 파악을 했기 때문에 갑골문과 금문에 있는 한자는 참고하지 못했다는 아주 그 어떻게 보면 치명적인 단점이 있죠. 당시에는 어쩔 수 없었겠지만요. 그래서 갑골문과 금문도 한번 찾아보았습니다. 어떻게 다른지 봅시다. 갑골문은 네, 이렇게 귀신머리 불만 위에 있습니다. 그럼 이거는 귀신의 머리만 강조해서 무섭다는 뜻을 강조했을 수도 있고, 혹은 학자에 따라서는 예전에 그 제사를 할 때 귀신 머리에 탈을 쓰고 보통 네, 뭐 제사를 지내거나 굿을 하거나 했겠죠. 그런 모습을 네, 그렸다라고 설명하는 학자들도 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네요. 그런데 조금 더 이렇게 불처럼 생겼어요. 그렇죠? 네. 귀신의 머리를 뜻하거나 아니면 귀신의 얼굴을 형상화한 탈을 뜻하거나.
그리고 허신이 설문해자에서 참고한 글자인 건 바로 이것입니다. 그러니까 좀 많이 바뀌었죠. 귀신머리 불자가 확실히 보이고 어진 사람 인도 보이고 여기에 이렇게 생긴 게 보이는데 이게 팔이 안으로 굽었다는 뜻도 있지만 제가 봤을 때는 이 귀신에서 나오는 어떤 불꽃 같은 느낌도 들어요. 자, 이거는 제 생각이니까 그냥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사사사를 뜻합니다. 네. 자, 그래서 귀신 귀자, 어떻게 보면 상당히 어, 간단한 글자지만 이 안에는 여러 가지 의미와 형상이 숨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도깨비불처럼 보이는 거는 상당히 재밌었습니다. 자, 그럼 귀신 귀자의 동자가 많이 있을까요? 상당히 많습니다. 잠깐만 살펴보고 넘어가죠. 자, 이렇게나 많습니다. 자, 귀신 귀자가 들어간 것도 있고, 예, 보일 시자, 신에 들어있는 예, 보일 시자가 들어간 것도 있죠. 이건 제단을 뜻하는데 여기 귀신 귀자가 들어가기도 하네요. 네. 아까 말씀드린 한 획에 이렇게 끊어내는, 이렇게 한 번에 끊어내는, 두 획에 나누지 않고 하는 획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뭐 네, 같을 여자에 귀신 귀자가 두 개 있는, 네, 귀신이 여럿이 모여서 그렇게 얘기를 하는 네, 모양 같기도 합니다. 자, 어쨌든 상당히 많습니다. 귀신 귀자. 참고만 하시고, 귀신 귀자를 한중일 삼국에서 어떻게 쓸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중국 대륙을 제외하고는 대부분 우리와 같이 씁니다. 중국 대륙만 구획짜리로 쓰고 발음은 鬼 돼 있습니다. 비슷하네요. 번째자도 우리와 같고요. 그 다음에 일본 글자도 키라고 하고 훈독은 오니라고 얘기하는데 특히 일본에서 오니라고 하면 일본의 도깨비를 얘기합니다. 귀신보다는요. 아, 죄송합니다. 목이 자, 자꾸만 잠기네요. 자, 그러면 귀신 귀자를 예, 활용한 네, 단어를 살펴보겠습니다. 자, 귀재. 의외로 귀신 귀자가 쓰이네요. 귀축. 그 다음 귀면. 그 다음 아귀. 측귀. 측자가 재밌죠? 신출귀몰. 이렇게 여섯 가지 표현을 가져와 보았습니다. 간단하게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는 귀재입니다. 저는 이 귀재라는 말을 처음에 들었을 때 이 귀할 귀자를 쓴다고 생각했습니다. 귀한 재능을 가진 그런 인재다. 하지만 귀신 귀자를 쓰고 있었어요. 세상에서 보기 드물게 뛰어난 재능 또는 그런 재능을 가진 사람이다. 개세지재다, 괴재다, 귀신이다. 귀신도 같은 유의어로 비슷한 말로 쓰이고 있네요. 개세지할 때 개세는 네, 조금 욕설처럼 들리겠지만 그렇지 않고요. 네, 사기의 항우 본기에 나오는 아주 유명한 네, 항우가 네, 비통한 마음을 담아서 분개하는 마음으로 슬프게 노래를 지었는데 그게 시로 지어서 말했다. 스스로 역발산해 기계세 시불리해 추불서 돼 있죠. 네. 히, 어, 힘은 산을 뽑을만 하고 그 기운은 세상을 모조리 덮을만 하지만 때가 그 이롭지 않 불리하니 추, 그 항우가 네, 타고 다니던 명마였죠. 추도 가려고 하지 않네. 이렇게 슬프게 노래를 부르는 구절이 있습니다. 그래서 역발산 기계세, 그렇죠? 그래서 네, 개세라고 하면 세상을 덮는, 네, 다 온통 덮을 수 있는 이런 뜻이죠. 그래서 귀재의 유의어로 개세지재라는 말이 있습니다. 어쨌든 귀신 같은 재능을 말하지 귀한 재능은 아니다 라는 부분, 저처럼 조금 헷갈려 있었던 분들은 좀 참고해 주시길 바라고요. 뭐 참 헷갈리지 않은 분들은 참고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귀축, 가축할 때 축자죠. 짐승. 네. 아귀와 축생을 말한다. 축생 같은 경우는 일본어로 칙쇼라고 해서 어, 뭐 젠장, 제기랄 등의 욕으로 쓰이죠. 네, 어쨌든 아귀와 축생을 아울러 이루어서 귀축이라고 하는군요. 그래서 귀신귀가 왜 들어갔나 했더니 아귀를 줄여서 귀라고 하고 축생을 줄여서 축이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야만적이고 잔인한 짓을 하는 사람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 은혜를 모르는 사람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귀축에 비슷한 말로 악귀, 악인, 악한이 있네요. 여기서 한자는 아시겠지만 네, 한수 한자지만 여기서는 그러한 남자를 얕잡아서 이루는 말입니다. 뭐 불한당, 그죠? 뭐 치한 이런 것처럼 한자가 있죠. 주로 여자는 지칭하지 않는 것 같아요. 자, 귀신 귀자, 귀면, 이게 재미있어서 가져왔는데 뭐 귀신의 얼굴입니다. 혹은 귀신의 얼굴을 상상하여 만든 탈. 처음에 갑골문을 설명드릴 때 이 귀자가 귀신머리 불자인데 이게 정말로 귀신의 얼굴을 크게 확대한 걸 수도 있고 아니면 사람들이 굿을 할 때 귀신의 탈을 쓰고 의식을 뭐 치렀다 이렇게 볼 수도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그래서 재미있어서 가져왔습니다. 귀면이란 말이 따로 있어요. 잡기나 재앙을 막기 위해서. 자, 그래서 심지어는 살의 끝에 기와처럼 해서 붙인 것도 있었죠.
귀면와라고도 하고 귀판이라고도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삼 번도 재밌고 이 번도 재밌습니다. 상상해서 만들 탈인데 이게 우리나라 뭐, 뭐 중국과 일본에도 있겠죠. 예, 그래서 잡귀를 물리칠 때 오지 말라 이렇게 써서 무섭게 귀신의 모양을 해서 기와로 만들었죠. 그것도 귀면 혹은 귀면와라고 얘기합니다. 뭐 사진으로 보실까요? 바로 뭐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거는 네이버 국어사전에서 있는 네, 이미지를 그대로 가져온 것입니다. 네, 많이 보셨죠? 도깨비 모양으로 해서 예, 기와처럼 붙인 거예요. 그러면 귀신이 무서워서 나쁜 귀신이 오지 못한다고 믿었겠죠. 네, 그 다음 글자는 아귀입니다. 아까, 아, 아까 귀축을 네, 어, 귀, 아귀와 축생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아귀가 재밌어서 가져왔어요. 네. 팔부의 하나다. 계율을 어기거나 탐욕을 부려 아귀도에 떨어진 귀신이다. 염치 없이 먹을 것을 탐하는 사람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이다. 성질이 사납고 지독히 탐스러운 사람을 비유로, 어, 탐욕스러운 사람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갑자기 궁금해졌어요. 나중에 따로 설명을 드릴 일도 있겠지만 이 배고플 아자 있죠. 줄일 아자와 줄일 기자가 있는데 합쳐서 기아라고도 하죠. 둘이 어떻게 다를까? 네, 정도의 차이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한비자의 식사편에 따르자면 네, 이렇게 됐어요. 그렇죠? 가유상업. 네, 집에 일정한 직업이, 그 업이 있으면, 직업이 있으면 비록 굶주리더라도 완전히 쫄쫄 굶지는 않는다. 결국 굶주린 기자가 조금 더 정도가 약한 것을 말하고 이거는 상당히 정말 굶어서 건강을 해칠 정도의 굶주림을 아라고 하는군요. 그렇기 때문에 아귀에도 기귀가 아니라 아귀로 붙은 것도 그런 뜻일 것 같습니다. 쫄쫄 굶은 귀신 아니겠습니까? 도깨비. 회남자의 예, 설선의 훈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차라리 한 달을 좀 덜 먹고 말지, 그렇죠? 일순, 열흘을 절대로 굶어서는 안 된다. 한 달 동안 쫄쫄 이렇게 굶는 게 아니라 배고픔 상태로 있는 것은 괜찮은데 그것보다 삼분의 일밖에 안 되는 기간인 열흘 동안 아 하면 안 된다. 예, 그렇죠. 그래서 여기에서 유추를 해본, 해본 결과 아는 기보다는 더욱 심한 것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가 훨씬 더 심하기 때문에 도깨비 앞에도 붙였네요.
사실 개인적으로는 이 굶주릴, 길일, 줄일 아자에 왜 나 아자가 들어갔는지 상당히 궁금합니다만 일설에 따르면 네. 굶은 느낌, 배고픈 느낌은 사람이 보아서는 모르고 나만이 알 수 있다고 해서 나 아자가 들어갔다고 하는 설을 본 적이 있는데 상당히 재미있었습니다. 그냥 발음으로 보는 게 낫겠죠. 자, 그래서 아귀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좀 보았습니다. 저도 궁금해서. 이렇게 생겼어요. 이건 국어사전에 있는 것인데 뭐 어디에 있는 그림인지 뭐 도저히 네, 설명이 없어서 조금 더 찾아보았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그림이 나왔어요. 서울 경국사의 감로왕도의 아귀다. 네. 서울특별시 유형문화재로 지정되어 있네요. 육도의 중생 가운데 하나인 아귀는 배고픔과 목마름의 고통에 시달리는 영혼을 상징한다. 먹으려 해도 음식물을 불꽃으로 변해 먹을 수 없으며, 어, 그렇군요. 먹으려고 해도 이게 불꽃으로 변한대요. 늘 굶주림에 시달리기 때문에 화염이 뿜어져 나오는 입과 가는 목, 불룩한 배 모습으로 묘사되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서울 경국사에 있는 것인데 여기는 불꽃이 나오는 것 같지는 않은데 옆에 보니까 뭔가 있긴 있네요. 이렇게 이런 게 있습니다. 이렇게. 그렇죠. 그래서 불꽃이 나오는 게 좀 없을까라고 하나 더 봤더니 민족문화 대백과사전에 이런 그, 저기 탱화도 있었습니다. 이것도 감로왕도인데 감로탱이래요. 네, 천육백사십구 년작인데 원래는 충남, 충남 금산의 보석사에 있던 것을 네, 현재는 국립중앙박물관에 소장하고 있, 있다고 하네요. 저도 한번 가서 보고 싶은 마음이 듭니다. 이미 봤을 수도 있겠지만 네, 아귀의 모습이 좀 더 잘 그려진 것 같아요. 근데 너무 작죠? 지금 아귀의 모습이. 네. 그래서 한번 확대를 해보겠습니다. 화질은 안 좋아지겠지만 네. 확대를 해보면요. 아, 그렇군요. 여기에서는 목이 가늘고 배가 불룩하게 나온 것까지 나왔고 입에서 불을 뿜는 네, 이런 모습도 조금 더 자세히 보입니다. 아, 자세한 거는 좀 가서 네, 국립중앙박물관에 전시를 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가서 한번 보고 싶은 마음이 생기네요. 네. 그래서 귀신 귀자를 계속 알아보고 있는데 네, 다음 단어는 네, 측귀입니다. 예전에도 이 변소를 상당히 무서워했던 모양이에요. 근데 이 귀신은 괜찮은 귀신인가 봐요. 뒷간을 맡아 지킨다는 여신, 노일저대. 이건 한자가 없었는데 무슨 뜻인지 잘 모르겠고요. 측신이라고도 합니다. 어쨌든 뒷간을 맡아 지킨다는 여신이지 뒷간에서 무슨 무슨 휴지 줄까 하면서 <laughs> 네, 이렇게 공포감을 조성하는 그런 귀신은 아니었나 봐요. 측자가 재밌죠? 이렇게 쓰셔도 되고 이렇게 쓰셔도 됩니다. 자, 법칙 칙자가 들어간 게 상당히 재밌어요. 곁에 두고 있, 있는 건물일 수도 있고 뭔가 법칙에 따라서 잘 그 규격이 있었던 화장실이 아니었을까 싶기도 하고, 이 글자에 대해서는 다음에 한번 네, 좀 더 알아보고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측귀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신출귀몰이네요. 여기서는 귀신 신자, 귀신 귀자가 다 나와 있어요. 출과 몰은 서로 반대 관계에 있죠. 나왔다가 사라졌다가 귀신같이 나타나서 귀신같이 어, 잠긴다, 사라진다는 뜻으로 그 움직임을 쉽게 알 수 없을 만큼 자유자재로 나타나고 사라짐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이다. 비슷한 말로 출몰무쌍, 네, 출몰이죠. 홀현 홀몰, 예, 갑자기 홀자죠. 갑자기 나타났다가 갑자기 없어지는 것. 무쌍이란 것은 그것을 더 이상 비교할 만한 대상이 없다는 것은 대단하다는 얘기죠. 출몰이 그 누가 비할 데가 없이 두 사람이 있을 정도가 아닐 정도로 그렇게 대단하다. 무쌍. 네, 많이 쓰는 말입니다. 변화 무쌍 이런 것처럼요. 그래서 신출귀몰, 출몰무쌍, 홀현홀몰에도 귀신 귀자가 들어가네요. 네. 그래서 금일 한자 백일곱 번째 시간에는 네, 귀신 머리를 닮은 이 한자, 사사사자가 들어간 이 한자인 귀신 귀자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어떠셨는지 모르겠네요. 저는 이 귀신 귀자를 아주 단순하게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어, 봐야 할 부분이 상당히 많았고 이야기해야 할 부분도 상당히 많아서 개인적으로는 상당히 재미있었습니다. 그 과정이. 자, 일단 제가 조사한 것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또 다음에 다른 컨텐츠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